안녕하십니까, 러너 여러분들. 시드 왕자님의 명으로 여러분들께 데저트 킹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인사는 짧게 줄이고 바로 가보실까요? 시드 왕자님은 이 왕국이 멸망할 것이라는 예언을 받으셨습니다. 러너님들의 도움을 받고자 손오공님을 통해 여러분을 이곳으로 초대드렸답니다. 참으로 신기하지요? 저희 왕자님과 손오공님은 영혼이 공명하는 존재라니 말이에요. 아무튼 예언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왕국에서는 지금 시드 왕자님을 포함하여 네 명의 후계자들이 국왕의 자리를 두고 경쟁하고 있답니다. 시드 왕자님은 이 혼란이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될 거라 생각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물론 저희 왕국의 차기 왕도 뽑아주셔야 하지요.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차차차차, 저희 왕위 후보자분들과 맡은 업무들을 소개해드려야겠군요. 오시아스 곳곳을 여행하는 traveling을 맡고 있는 첫째, 시드 왕자님이십니다. 오늘도 어, 자리엔 안 계시지만 어디선가 업무는 보고 계시겠지요? 시즌 컬렉션을 담당하고 있는 둘째, 이안 왕자님이십니다. 직접 꼼꼼히 컬렉션들을 챙겨주실 겁니다. 교역소 운영을 하고 계신 셋째, 아델린 공주님이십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업무를 하고 계시지요. 행운의 트럼프를 맡으신 넷째, 레오 왕자님이십니다. 참으로 귀여우신 분이랍니다. 언제 아델린 공주님처럼 성장하실지. 이 외에도 인기 랜덤 및 하드코어 랜덤 맵, 시즌 패스, 미션, 아카이브 등 다양한 놀거리들을 준비해두었습니다. 매일매일 오시아스에서 즐겁게 놀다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물론 이게 끝이 아니지요. 저 멀리 동화나라 삐에로들과 함께 준비한 새로운 맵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맵은 사막 왕국 오시아스입니다. 사막을 시작으로 이국적인 거리를 지나 화려한 왕궁까지 즐겁게 달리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맵, 카디라 대회입니다. 카디라는 오시아스의 전통 스포츠로 점수를 내야 하는 공격팀과 이를 막아야 하는 수비팀의 치열한 경쟁이 볼거리지요.
세 번째, 모래돼지 포획작전입니다. 꽤나 귀여운 외모에 안심했다 크게 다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네 번째, 자동 달리기입니다. 여러모로 바쁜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하였습니다. 시드 왕자님처럼 느긋하게 즐기시는 건 어떨까요? 다섯 번째, 발판 서바이벌입니다. 장애물들을 피해 오시아스 왕국의 신비로운 보석을 옮기는 맵이랍니다. 과연 장애물만 있을까요? <laughs> 여섯 번째 맵, 협동 보스전입니다. 지금과는 다른 색다른 전투가 있을 거란 소식입니다. 오호! 오시아스의 전설 중 하나가 현실이 되는 걸까요? 음, 저도 참 궁금하네요. 마지막 맵, 비대칭 럼블입니다. 보스가 된 한 명의 런너와 이를 상대하는 여러분의 전투. 카디라 대회만큼이나 흥미진진하겠군요. 오시아스에 초대된 런너 여러분들 모두 즐거운 기억만을 남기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야겠습니다. 어휴, 아델린 공주님이 찾으시네요. 아, 동화나라에서 편지가 하나 왔더라고요. 발신인은 박한수 디렉터님이십니다. 그럼 이만.
안녕하세요 러너 여러분. 테일즈런너 디렉터 박한수입니다. 이번 겨울은 사막 왕국으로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요. 러너님들의 최애가 될 수 있는 개성 강한 왕자들과 공주가 등장할 예정입니다. 신규 캐릭터 시드 왕자를 포함하여 다른 엔피씨들까지 매력을 가득 담아 준비하였으니 후보자들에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 겨울 채널은 지난 바오나비의 아쉬움을 답습하지 않도록 신규 컨텐츠 개발을 서둘러 진행한 만큼 완성도 높은 게임 모드와 잘 설계된 채널 컨텐츠로 스트레스는 낮추고 재미성은 십 배가 되도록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즌삼 리프레시 달리기 환경 개선을 통해 경쟁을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토대가 일 차적으로 진행되었는데요. 개선된 게임 환경에 맞게 겨울방학 맵 컨텐츠들도 leveling하고 있으며 이번 겨울 시즌을 통해 케어가 필요한 부분들도 빠르게 개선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럼 이번 겨울에 풍요의 사막 오시아스에서 뜨겁게 질런하세요.